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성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요. 나도 친구들을 사랑해요. 말씀 따라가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요. 나도 친구들을 사랑해요. 말씀 따라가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 거룩한 하나님 자녀.
오늘 성경 이야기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입니다. 친구들, 여길 보세요. 차가 멈추고 한 사람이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어요. 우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죠? 사람도 차도 모두 신호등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신호등이 빨간불일 때는 멈춰서 기다리고 초록불이 되면 주위를 살피고 길을 건너요. 우리 모두가 안전하게 길을 건너기 위해 정한 약속이죠. 길을 건너기 위해 정해진 약속을 지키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지켜야 하는 약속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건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알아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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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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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출발! 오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장 16절 하반절에서 17절 상반절까지입니다. 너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대로 먹어라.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마라. 아멘. 친구들, 친구들, 이곳은 어디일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멋진 에덴 동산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만든 사람에게 이 에덴 동산을 돌보고 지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어요. 따뜻한 햇볕과 시원한 바람, 꿀꺽꿀꺽 마실 수 있는 시원한 물, 꼬르륵 배가 고플 때 먹을 수 있는 맛있는 과일, 그리고 함께 놀 수 있는 귀여운 동물과 예쁜 꽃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이곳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껏 먹어라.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으면 정말 죽을 것이다. 친구들, 잠깐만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게 살도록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주셨어요. 또 무엇을 주셨나요? 맞아요. 꼭, 꼭 지켜야 할 말씀을 주셨어요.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볼 때마다 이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셨지? 맞아요, 맞아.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며 행복하게 살아갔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아담과 하와뿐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쁘셨죠. 그런데 어느 날 뱀이 하와를 찾아와 말했어요. 하와야, 하나님께서 정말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니?
하와가 말했어요. 아니, 동산에 있는 모든 열매를 다 먹어도 되지만 동산 가운데 있는 그 나무 열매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먹으면 정말 죽는데. 뱀이 다시 속삭였어요. 아니야. 그 나무 열매 먹어도 절대 죽지 않아. 그 열매를 먹으면 너희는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알게 될 거야. 정말? 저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고? 그러고 보니 정말 맛있어 보였어요. 아, 한번 먹어볼까? 친구들, 하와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죠? 맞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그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으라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이 뭔지 잘 배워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다 같이 두 손 모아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 말씀을 주셨던 것처럼 저희에게도 하나님 말씀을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저희들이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지 않도록 말씀 꼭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